누가 그걸 몰라? 근데 바쁘니까 그렇지. 내 할 일이 많으니까 그렇지. 다들 이렇게 얘기할 거잖아요. 100%예요. 그러면 그분들을 위해서 평소에 일을 좀 잘할 수 있는 방법. 아니, 그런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요. 아니요, 오아시스 타임을 위해서, 나의 휴식을 위해서 평소에 어떻게 하면 조금 조금 짜투리의 오아시스 타임을 만들 수 있는지를 여러분 이 책을 보면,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법의학교실의 유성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제가 읽은 책 한 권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마릴린 폴이란 분이 지은 쉼과 나아감에 대하여 라는 건데요. 마릴린 폴이란 분은 베스트셀러 작가래요. 그리고 예일대학교 의대와 이스라엘의 히브리 대학, 그 다음에 MIT 의과대학 병원 등에서 여가와 관련된 강의를 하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대로 쉬고 계시나요? 저는 예전에 굉장히 오랫동안 바쁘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의과대학에서도 바빴고 인턴 레지던트를 다이렉트로 하고, 물론 이제 군대 3년이 있긴 했는데 제가 군대에서 부검하는 군의가 아니라 또 바빴어요. 대학 교수가 되게 이렇게 하는 일이 김군, 자네의 고민이 무엇인가 이렇게 이런 것만 할 것 같은데 바빠요. 저도 이렇게 바쁜지 몰랐는데, 그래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뭐라 그럴까, 힘든 적도 좀 많았고, 흔히 얘기하는 번아웃이 된다, 또는 아, 다 그만두고 싶다, 뭐 이런 생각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 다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 책은 우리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데 부양의 의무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책임이 있잖아요. 그렇죠? 삶에 대한 책임, 저버릴 수 없죠. 다 저버리고 싶지만 걸어 나가야 되는데 지쳐 쓰러질 것 같은데 어떻게 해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지, 다시 힘을 낼 수 있는지를 쉬는 거를 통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기술적으로 잘 쓴 책이에요. 이 책은 나아가야 되는 분, 책임을 저버릴 수 없고 뚜벅뚜벅 걸어가야 되는 우리들, 아마 여러분 대부분일 텐데, 이런 분들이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쉴 수 있을까? 쉬는 것도 책 읽어야 돼요? 하고 물어보시면 읽어야 됩니다. 원래 잘 놀려면 계획을 잘 세워야 돼요. 그냥 어영부영 당구장에서 짜장면 먹다 보면 그냥 인생이 훅 지나가요. 재밌는 시절이. 놀 때도 재미있게 놀아야 됩니다. 그러면 쉬려면 어떻게 재미있게 쉴 수 있는가를, 그리고 그 쉬는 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를 자세히 자세히 살펴준 책이에요. 목차를 보면 크게 세 가지로 나와 있어요. 시작, 그 다음에 연습, 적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시작은 첫 번째, 우리는 도대체 왜 못 쉬는가 제대로. 여기엔 크게 네 가지 장이 있는데 1장부터 볼까요? 1장의 제목은 우리는 너무 빨리 달리고 있다요. 공감하시죠?
우리는 너무 열심히 일해요. 왜 열심히 일할까요? 일하고 계신 분들은 회사를 다니시든 자영업을 하시든 근데 성과를 내야 되니까. 그래야지 먹고 사니까. 그러니까 노력을 멈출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빨리 달려요. 너무 빨리 달리니까 여러분 어때요? 아빠로 해볼게요. 아빠로서의 역할, 남편, 직장에서 과장 역할, 여러 가지 인간관계, 그 다음에 운동도 해야죠. 휴일에는 또 아이들이랑 놀러 나가기도 해줘야 되고, 아내한테 또 잘해줘야 되고, 음식물 쓰레기도 버려야 되고, 여러 가지 할 게 많죠. 너무 힘들죠. 그러다 보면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스트레스는 어마어마하게 우리를 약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예가 나와 있는데 당뇨병 예가 나와 있어요. 스트레스가 당뇨병을 일으키나요? 네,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잘 알려진 사실이에요. 왜 일으킬까요? 일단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어떻게 돼요? 너무 지나친 탄수화물, 밤에 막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그 음식 있죠. 그 음식들 막 먹고 빨리 먹죠. 그것도 또. 그리고 많이 먹고 또 어떻게 돼요? 수면 패턴도 불규칙해지고, 그럼 다시 과식이 오고, 잠도 잘 못 자는 거 되고, 또 과음, 술로 푸신 분들 많이 계시죠. 수많은 것들을 많이 또 질병을 일으켜요. 스트레스는 성과를 증명하게 되니까, 그럼 스트레스를 받고 그럼 각종 질병에 시달리게 되고, 이게 좀 쉬려고 해도 너무 많이 연결돼 있어요. 사실 텔레비전은 요즘 젊은 분들이 많이 안 보는데 손에 잡고 떠나지 않는 게 있죠. 네, 스마트폰. 미국의 조사를 하면 인터넷, 스마트폰, 뭐 텔레비전 포함해서 이런 것들을 하루에 성인이 몇 시간 정도 이용하는지 조사해 봤더니 몇 시간일 것 같아요? 24시간 중에 본인을 11시간. 음식점에 가서 가족끼리 식사하는 모습 보신 적 있어요? 밥 먹고 나서 다들 스마트폰 보고 있어요. 제가 처음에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이게 이제 이메일이 뭐 이렇게까지 잘 돼 있지 않고 뭐 조금 부족한 시대였어요. 그때는 일을 좀 천천히 해도 그래도 많이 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너무 많이 연결돼 있어서 직장 상사가 내가 메일 보냈는데 확인 좀 요망, 그리고 카톡으로 뭐 파일 보냈어요, 뭐 시시때때로 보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그러니까 삶의 의욕도 낮아지고 이제 뭐 좀 힘든 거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 다들 생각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살다가는 내 제명에 못 죽겠다. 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하루 쉬는 거야. 잘. 인터넷 안식일이라고 아세요? 하루 정도는 인터넷과 멀어지는 거야. 디지털 기기랑. 그냥 아날로그로 사는 거야. 하루, 아, 그게 가능해요? 물어보시면 반나절이라도.
반나절이라도 그 스마트폰을 어디다 집어넣고 모든 가족이 밥을 먹으러 나가든 공원에 나가든 어디에 나가든 그 자체에 온전하게 집중을 하는 거를 생각해 볼 수 있죠. 근데 그게 잘 안 돼요. 생각만 하고. 근데 이렇게 잘 안 되니까 어때요? 10년, 15년 이렇게 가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끝날 것 같아요. 이렇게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나 불쌍한 인생이 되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제가 불쌍하다고 여기는 거 아니고요. 여기서. 그리고 이렇게 저자는 그렇게 살았대요. 아마 이분이 문과인데 아마 의과대학에서 강의를 하시려니까 자기 분야가 아닌 데서 성공하려면 어떻게 돼요? 어마어마하게 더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의과대학이나 병원에서 의사면 중간만 가도 돼요. 근데 이분은 뭔가 인사이트를 주지 않으면, 뭔가 또 하드 워커가 되지 않으면 아마 도태되는, 돈은 더 많이 벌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아마 이분이 어마어마하게 일을 했다가 어떻게 됐냐? 정체 모를 면역계 질환에 걸렸대요. 거의 죽어가다가 이 건강을 회복한 게 하루를 온전하게 쉬는 방법을, 그러니까 모든 거를 다 멈추고 온전하게, 이거를 오아시스 타임이라고 부릅니다. 이분이 이런 자기만의 오아시스 타임을 하고, 그러면 일주일에 일요일만 쉬냐? 아니에요. 내가 여러 가지 살펴봤더니 사실은 내가 일에 있어서 이 쉼을 너무 간과하고 비효율적으로 좀 더 나만의 어떤 걸 만들 수 있는데 만들지 못한 게 있지 않을까 하고 해봤더니 또 중간중간 꿀맛 같은 사막에서의 오아시스 타임을 만든 이런 경험을 이 책으로 쓴 거예요. 한 번쯤 읽어보면 아, 이걸 좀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읽다 보니까 되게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어떤 걸 발견했냐? 중세 유럽에서는 기독교가 엄격했잖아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야. 일요일 날에는 부부끼리 애정행위를 하면 안 돼요. 하면 어떻게 됐냐? 감옥에 가요. 그래서 어떤 부부가 남편이 아내한테 뽀뽀했다가 이마에 안식일에 구금을 당한, 그 참 사랑꾼이네요. 보통 부부끼리는 잘 안 하는 <laughs> 뽀뽀를, 그거를 그냥 재미있는 역사도 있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이분이 경험담이 있잖아요. 오아시스 타임을 확보할 수 있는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첫 번째, 내 시간을 보호하는 거예요. 내 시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그걸 계획하는 거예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이게 시작과 끝을 명확히 정해놔야 돼요. 시간을 확보하는 게 이게 좀 어려워요. 뒤에 보면 여러 가지 기술이 있는데 부탁 막 하잖아요. 김대리, 이거 주말에 좀 월요일까지 해줄 수 있나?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거절 못 하신 분도 있죠. 제가 거절을 못 합니다. 잘. 비즈니스랑 굉장히 관련이 있어요. 두 번째, 시작과 끝을 정하는 건 정말 중요한 게, 이걸 안 정하면 어디서부터 시작인지 모르니까, 아, 오늘만, 아, 이거 급하니까, 이게 그러다 보면 시작도 끝도 불분명해지고, 세 번째, 디지털 기기를 멀리하고 사람을 마주하라는 거예요. 이건 정말 중요한 얘기죠. 아마 여러분 제가 서 교수님이랑 같이 찍은 보셨죠? 거기서 결국 행복의 최종적인 건 뭐예요? 좋은 사람과 직접 대면하는 거예요. 즐거운 식사를 하는 거. 그게 주제는 아니지만 디지털 기기에 묶여져 있는, 연결된 건 진짜가 아니에요. 디지털 기기를 멀리하고 사람을 대면해라. 네 번째, 속도를 늦추고 삶을 음미하라. 성과에 집중하지 말고 휴성놀, 휴식, 성찰, 놀이에 집중하라. 이 책의 핵심은 이 5가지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5가지만 알면 끝! 별거 아니네. 근데 이 안에 여러 가지 예시와 이거에 관련된 것들이 있어서 굉장히 읽을만 합니다. 차라리 친구들끼리, 좋은 사람들끼리 술 한잔 먹는 게 디지털 기기 맨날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해요. 약간의 socializing, 술은 왜 더 오래 사느냐? 사람을 만나서 해요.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일단 쉬어야 하는 중대한 이유를, 그러니까 뭐가 될 수 있죠? 제일 안 좋은 거는 건강상의 이유로 쉬어야겠다는 게 제일 안 좋아요. 이미 늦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부터 좀 쉬어야 돼요. 무슨 말이냐? 많은 분들이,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되게 고위 임원이었는데 승진했어요. 그게 40대 후반에, 중후반. 정말 이제 탄탄대로인데 대기업에서. 근데 출근하다가 돌아가셨어요. 이 워닝 사인이 있어요. 이 워닝 사인이 뭐냐면, 이제 더 이상 효율이 나지 않는다라든지, 뭔가 떠나고 싶다라든지, 여러분만의 워닝 사인이 있을 거야. 이제 더 이상 못할 것 같다. 꾸역꾸역 하는 것 같다. 그리고 내가 일을 자꾸 실수한다. 그리고 내가 뭔가 좀 안 된다. 이런 워닝 사인이 있을 때 아프기 전에. 이 워닝 사인이 중요한 게 여기에 나오는 이런데요. 9.11 때 남측 타워부터 먼저 무너졌던가요? 처음에 비행기가 꽝 부딪힌 다음에 이 반대쪽 북측 타워던가요? 여기에 사람들한테 벨이 울렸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비행기가 이 북측 타워에 부딪힌 건 그 다음 17분 뒤에요. 17분이면 100층이라도 피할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야 또 뭐 고장난 거야 뭐야 이거 뭐 이러고 그냥 앉아있다는 거야. 그때 피한 사람이 많이 없었대요. 한 20%? 물론 이건 무조건 그 비행기 테러범의 나쁜 놈들의 잘못이지만 우리가 우리 몸의 워닝 사인을 무시했다간 저를 만난다. 이게 너무 무서운 말인데 잠깐만 죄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대한 이유를 사소한 거지만 찾아야 된다. 두 번째, 시간 확보를 하려면 어떻게 돼요? 거절해야 돼요. 왜냐하면 처음에 거절하면 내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런데 눈치 보면서 하셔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절을 조금씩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사실 일이 몰릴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가 꽤 있을 거예요, 아마. 그 다음에 조금씩 시작하고 계획을 조금씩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 안에 시간을 확보하려는 마음을 계속적으로 하면서 계획을 시나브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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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시작과 끝을 정하는 건데, 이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책에는 되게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명확하게 경계를 지어야 돼요. 경계. 어떤 경계? 시작이면 정말 시작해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무너집니다. 그래서 한 번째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디지털 기기를 멀리하는 방법. 이 도파민 때문에 쇼츠 보다 보면 막 1시간, 2시간 가시는 분들 너무 많을 거야. 아시다시피 짧은 콘텐츠는 긴 콘텐츠의 정보를 압축해서 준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그 형식에 따라서 그 담을 수 있는 양의 한계가 분명히 있고, 긴 콘텐츠를 봄으로써 느낄 수 있는 정보 이외에 부수적 이익을 전혀 찾을 수가 없고요. 또 이런 도파민이 확 확 확 지나가는 것 때문에 여러분 아마 긴 영화 못 보신 분 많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막 이런 두꺼운 책 읽으라면 나 못 읽어 이제 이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짧은 컨텐츠는 저 개인적으로는 멀리 하시는 게 좋아요. 평소에도. 근데 더더군다나 내가 쉬어야겠다 생각했을 때, 제가 아까 얘기했죠. 가족회 식사하러 갔는데 다들 이걸 켜고 슉슉슉 이렇게 넘기는 거 멀리하자. 바로 눈앞에 있는 사람, 나와 같이 활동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온전히 집중하자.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속도를 낮추고 삶을 의미하자. 선을 추구하고 싶은 마음은 다들 가지고 계시죠? 물론 뭐 이 몇몇 분들은 댓글에다가 막 악을 행하시는 분들도 제가 보긴 봤는데 뭐 그냥 한순간의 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다 좋은 마음, 예를 들면 어떤 곤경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을 생기는 거 당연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삶의 속도가 빨라지면 선행을 못해요. 또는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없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불가능해집니다. 실제로 실험이 있어요. 신학대학에 정말 착한 친구들, 물론 신학대학을 다닌다고 다 착한 건 아니지만 신학대학에 다니는 착한 친구들 대상으로 실질적으로 어떤 사람이 도움을 청했을 때 도와주느냐는 심리학 실험이 있었는데, 그 실험에서 가장 중요한 팩터는 인종, 나이, 성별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교수가 얘기한 그거에 따라 너 시간이 괜찮으니까 좀 이따 와 이렇게 얘기한 사람들은 다 도와줘요. 거의 대부분이. 근데 지금 당장 right now 속도를 내 이렇게 채근을 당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도와줄, 옆을 돌아볼 여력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삶의 속도를 높이면, 막 달리면 성과가 조금 더 향상될 수도 있고, 어쩌면 나를 증명하는데 내 마음에 위안이 될 수도, 왜냐하면 노는 것보다 빨리 달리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사실은 주위를 돌아보지 못하고 어쩌면 우리가 정말 중요시 여기는 행복의 조건에 점점 멀어지는 게 아닌가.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삶은 지금 우리가 의식하는 이 삶은 한 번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이 삶을 의미하는 거에 전혀 속도를 내면 밥은 5분 만에 먹고요. 그 다음에 잠은 5시간, 6시간 자고 서둘러 일어나서 초겨울에 신선한 바람이 부는지 또 축축한 비가 온 다음에 축축한 잎사귀 냄새도 맡지 못하고요. 가을이 왔다 갔는지 청명한 하늘을 한 번도 바라보지 못하고 전혀 이 아름다운 지구에서의 딱 한 번뿐인 유일한 삶을, 지금 현생의 삶을 전혀 음미하지 못한 채 그냥 뛰어가다 삶이 끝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아시스 타임을 갖는 것도 중요하고 또 자신만의 삶을 위해서 꼭 속도를 늦춰라. 삶의 의미에서도 천천히 걷는다는 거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하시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성과에 집착하지 말고 휴식, 성찰, 놀이에 집중하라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한번 최근에 놀이 한번 해보셨어요? 감독님, 짬뽕이라고 아세요? 고무공 갖고 빵 치고 막 뛰고 오징어 가위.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비석치기 그런 거 했었나요 혹시? 예?
땅 따먹기?
땅 따먹기. 놀이를 해본 경험이 너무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이 놀이는 홀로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함께 휴식도 수동적 휴식이 있죠. 누워서 TV, 침대에 누워서 아니면 소파에 누워서 텔레비전을 보는 거야. 남들이 웃겨주는 걸 보고 깔깔 웃는 거, 쇼츠를 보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 능동적 휴식이란 게 있습니다. 소파에서 빈둥거리와 달리 내가 계획을 짜서 밖을 나간다든지, 뭐 사람에 따라서는 천주교 성당을 가도 되고 교회를 가도 되고 나만의 영적을 채워주는 거, 또 가족과 함께 가까운 공원을 간다든지 이런 휴식, 놀이를 통해서 성찰을 해보는 거, 이걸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거. 제가 지금 이 책에 거의 반을 다 말씀드렸어요. 아니 지금 뭐 몇 분 얘기했죠?
30분.
벌써 30, 잠깐만. 나 10분 정도 얘기한 줄 알았는데. 자, 그래서 이 책에선 제가 핵심적인 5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그거 말고 이 책에는 굉장히 유용한 게 있습니다. 오아시스 타임이 지금 내가 누가 그걸 몰라? 근데 바쁘니까 그렇지. 내 할 일이 많으니까 그렇지. 다들 이렇게 얘기할 거잖아요. 100%예요. 그러면 그분들을 위해서 평소에 일을 좀 잘할 수 있는 방법. 아니, 그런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요. 아니요, 오아시스 타임을 위해서, 나의 휴식을 위해서 평소에 어떻게 하면 조금 조금 짜투리의 오아시스 타임을 만들 수 있는지를 여러분 이 책을 보면 한 번쯤, 즉 오아시스 타임을 위한 나의 시간을 어떻게 관리할 건가를 아주 자세히 잘 정리해 놨습니다. 잠깐만 가르쳐 드릴까요?
일단 시간 분석을 해야 돼요. 다 좋은데 나 바쁘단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신 분한테 내 삶의 활동 내역, 시작 시간을 한번 분석해 보는 거야. 여기서는 이제 아주 시간이 많으면 15분 단위로 분석해 보라는데 이건 약간 무리 됐어. 무리고요. 내 활동 내역, 그러니까 종료와 시작과 종료를 기록해 보고 내가 뭘 했는지를 기록해 보는 거야. 시간 분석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냐? 집중력을 점검해 보는 거야. 내가 8시간 일했는데 실제로 한 일을 보면 아, 이럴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잠깐 쇼츠 뭐 누가 뭐 나 뭐 이렇게 누가 무슨 뭐가 나왔네 뭐 이러면서 잠깐 보고 잠깐 멍 때리다가 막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진짜 소중한 시간들을 확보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집중력을 점검하고 시간을 어떻게 쓸지 다시 한번 선택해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주 잘 정리돼 있어요. 우리가 오아시스 타임이 필요한 거 알아. 근데 나도 바쁜데 이런 생각을 했다가 이걸 보고 제가 몇 가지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실질적으로 시간이 조금 더 여유 있는, 저도 일이 많거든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 논문도 써요, 많이. 그리고 강의도 열심히 하고요. 책도 쓰고요. 또 방송 출연도 가끔씩 하고요. 또 유튜브도 하잖아요. 이거 게임에 빠져갖고. 이런 것들을 하려면 사실은 시간이 되게 적어서 살짝 번아웃이 올 것 같다는 순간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오아시스 타임을 확보하려고 저 이전에 이제 워닝 사인이 있어서 확보를 해놨는데 조금 더 잘하기 위해서 여기 나온 것들을 조금 더 해봤더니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시간 분석, 집중력 점검, 시간의 확보를 어떻게 할 건지, 행동을 어떻게 변화할 것인지 제가 벌써 30분을 얘기했다고 그래서 준비는 해왔지만 책을 통해서 일과 휴식의 경계를 내가 어떻게 관리하고 휴식을 어떻게 내가 확보하고 이 휴식은 어떤 나에게 영향을 주고 어떤 도움을 줄까? 휴식은 일 잘하려고 하는 건가요? 아니요. 그거 이외, 그 너머 내 자신의 인간다움, 삶의 존재, 삶의 의미, 또 다른 사람과의 교류, 행복 이런 것들에 반드시 필요하다. 많은 분들이 쉬는 게 그 다음 월요일날 일 잘하려고요? 가 아니라는 거까지 이 책에서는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읽을만 합니다. 실용서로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추천드립니다. 시간 확보가 필요한 분, 그리고 꼭 내 워닝 사인이 지금쯤 왔다, 일하기가 싫다. 이건 물론 모든 직장인이 그렇지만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 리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요즘에 책을 많이 읽으시는데 그 독서하는 시간이 아직도 쉼으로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일로?
독서가 쉼이지 그러면 독서가 일인가요?
아, 요즘에 <laughs> 너무 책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저희.
책을 읽다 보면 또 이 책의 내용이 재밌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생각도 하고 공상도 할 수 있고 재밌죠. 네. 쇼츠 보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은데요. 내가 유튜브로 이걸 송출하고 있지만 쇼츠는 그리 좋은 것 같지 않아요.